우와,
맛있겠지?
참치김밥이십니까?
참치김밥입니다. 다시마를 넣고 다시마를 넣습니다.
그렇군요.
다시마가 몸에 좋거든요. 계란을 넣고 오이를 넣고 빨간 당근을 넣고
이거, 이거, 이거 안 넣어요, 이거?
넣었어요. 맛살? 맛살은 안 넣어도 됩니다. 왜냐?
네, 참치가 들어갔어요.
참치가 들어갔잖아요. 자, 자 지금부터 말겠습니다. 아유, 근데 손, 맨손으로 해서 맨손으로 하는 게 더 남들은 또 비위생적이라고 하려나?
땀빠라바람빰. 오, 집에서 하는 건데 뭐가.
그래도 남들이 보잖아.
<laughs> 솔직히 제 유튜브 보는 사람 없어요!
없습니까?
없다고!
없습니까?
없다고! 구독자만 있지! 다 가족밖에 없대.
<laughs> 그래도 올리는 건 자유구나.
어. 구독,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. 할머니의 손맛을 느끼, 구독 눌러주면 이거 손맛 느끼게 해줘.
뭐서?
이번, 이번에는 어떤 김밥을 마실 건가요?
일반 김밥입니다.
일반 김밥이요? 그냥 저거 다 넣어서 하는 건가요?
예, 보통 보통
보통 김밥. 할머니 이거 김밥집 차려도 되겠는데?
늙어서 누가 써주지도 않아.
와, 이 김밥 마른 거.
김밥 하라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너무 힘들어요.
이거 하나 만든 것도 정성스럽게 만들려면 힘들죠, 당연히. 고봉민 김밥도 맛있는.
음, 그것도 맛있습니다.
우와, 대박이다.
음, 대박이죠?
유튜브가. 얼굴은 가려드릴까요? 얼굴은 나오지 말까요?
네.
이게 이래서 내가 하기가 싫어.
나 이제 카메라도 생기는데 엄마가 그거 샀어. 그 카메라 삼각대. 삼각대를 샀어, 삼각대. 우후, 그냥 김밥. 오. 근데 다시마가 들어가니까 너무 블럭블럭한데요?
맛있어요?
음.
김치였군요.
이번엔 김치김밥입니까? 그거까지 하고 좀 잘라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아, 맞아. 세 가지 골고루 됐으니까. 아우, 할머니 하자. 이래서 불편한 거 저리 가. 이건 저리 가.
자, 앉으면서 하지.
앉아서는 일 다 못해. 니네들이 아침에 밥을 먹어서 모자랄 것 같다. 하나는 하나 먹을 건 뭐 하나 쌀 것은 먹은 것 같아.
어우, 야. 기부해야겠다. 김밥 한 줄에 얼마이죠? 김밥 한 줄 얼마예요? 아, 김밥 한 줄에.
비싸요.
한 줄에 얼마?
몰라.
좀 싸게 주십시오.
<laughs>
하나에 얼마?
사 먹게?
어?
네가 사 먹을래?
네, 천 원만 합시다.
아우, 천 원에 미 원가도 안 됩니다.
세 개 말고.
응?
하나에 천 원.
그게
아, 오천 원 드릴 테니까 세 개.
야. <laughs>
<laughs>
다 들어갔나? 요거 안 들어갔지? 요건 좀 안 놔도 될 것 같은데.
자, 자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저 이제 기다려봐요. 우와, 이제 세 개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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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너무, 너무 그런 타원형으로 말린 것 같은데요.
아, 자, 접시 좀 가져오세요.
네, 접시 가져올게요.
큰 접시 잘라줄게.
빼레빼레빼, 빼빼빼빼. 접시 큰 거는 이거, 이거, 이거요, 이거, 이거요. 여기 가져왔습니다. 참치김밥 좀 많이 해주쇼. 이거 어디다가 놔요? 접시. 여기?
응. 참치김밥 삼분의 일.
자. 자. 자, 여기요. 감사합니다.
오이에다가.
더, 더, 더 넣어주세요.
어, 아니, 아니, 안 먹어.
아, 여기, 여기. 아, 예.
아니야. 할머니가 점심 못 해주니까 한 거지. 내가 누군지 돈 받으려고 한 거냐?
음.
할머니가 병원에 가니까 오이에다가.
오백 원이라도 받아주쇼.
아니야, 괜찮아요. 마음만 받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응.
자, 그러면,
이 꽁지가 맛있으니까 꽁지를 먹어주세요.
그러면,
응.
다음에 존짜기 할 때 같이. <laughs>
뭐 할 때?
아이고.
어, 찢어졌네. 이거 기름을 넣었어야 되는데.
차곡차곡 정리되고 있습니다. 꼭지 터졌군. 김치김밥인가요?
음.
오, 오. 여러분, 이제 이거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먹을 수 있으려나?
그럼 오늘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죠. 그러면은 구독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자, 그럼 안녕.